안녕하세요. 저희는 수원의 이차원의 이차타입니다. 자, 오늘도 함께 볼 차량은 현대 팰리세이드 차량. 팰리세이드 차량이 요즘 감가가 정말 많이 된 차량 중에 하나죠. 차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3.8 가솔린 Exclusive 차량이고요. 무사고 차량, 네, 컨비니언스 패키지가 들어가 있는 외관도 깔끔하게 되어 있는 차량이 되겠네요. 네, 판매 가격 2250만 원입니다. 21년식이고요. 주행거리 10만 킬로로 된 아주 멋진 차량이 되겠습니다. 차박하기나 아주 여행 갈 때 가족끼리 단위로 너무 좋은 차량이죠. 자, 용도 변경 렌트력은 네, 있습니다. 사고 없고 단순 소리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죠. 불량과 미세누유 하나도 없는 깔끔한 차량이 되겠습니다. 네, 타이어 휠 상태 멋지게 이쁘게 잘 되어 있고요. 네, 엔진도 깔끔합니다. 양방향 통풍 열선 시트, 핸들 열선 있고요. 버튼 기아로 되어 있는 차량이 되겠네요. 시트 컨디션 양호합니다. 예, 조수석에는 전동 시트는 되어 있지 않네요. 네, 전동 트렁크 있고요. 하이패스 블랙박스 되어 있고요. 예, 크루즈 컨트롤 되어 있습니다. 네, 차선 이탈 미끄럼 방지, 전동 트렁크, 예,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되어 있고요. 뒷열에도 열선 시트 양쪽에 되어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있고요. 네, 내비게이션 되어 있습니다. 네, 핸들 까짐 좀 있지만 예, 상태는 양호합니다. 네, 뒷열도 시트 컨디션 양호하고요. 네, 사용감은 있지만 컨비니언스 패키지가 들어가 있는 옵션이 되어 있는 아주 멋진 차량입니다. 21년식이고요. 주행거리 10만 킬로밖에 되지 않는, 네, 판매 가격도 2천 초반에 구매할 수 있는 아주 이쁜 차량이 되겠네요. 자, 다음 차량 보도록 할게요. 자, Exclusive 차량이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 1인 신조 스마트 센서가 되어 있고요. 내비팩, 용도 변경 없는 아주 멋진 차량이 되겠습니다. 자, 판매가격 2349만 원이고요. 2019년식입니다. 네, 17만 7천 킬로밖에 되지 않는 1월 13일 날 들어온 아주 멋진 따끈따끈한 차량이 되겠네요. 외관도 깔끔하게 관리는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성능 볼게요. 자, 용도 변경 렌트력은 없고요. 네, 사고 없고요. 단순 소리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 되겠습니다. 자, 불량과 미세누유도 하나도 없죠. 네, 시트 컨디션 괜찮고요. 2열도 깔끔합니다. 네, 괜찮게 되어 있는 차량이 되겠네요. 네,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되어 있고요. 네, 차량 상태 괜찮죠? 양방향 통풍 열선 시트, 핸들 열선 되어 있고요. 타이어 휠 상태 양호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엔진도 깔끔하고요. 네, 차박하기도 너무 좋은 차량이 되겠네요. 뒷열에도 양방 통풍 열선 시트 가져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네, 하이패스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 자, 내비게이션까지. 네, 측 후방 경보가 추가가 되어 있고요. 미끄럼 방지, 예, 차선 이탈, 전동 트렁크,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되어 있습니다. 네, 멋지게 되어 있죠. 네, 차량 상태 아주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네, 다음 차량 볼게요. 3.8 가솔린 Exclusive 차량이고요. 완전 무사고 스마트 크루즈 시공되어 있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되어 있고요. 통풍 시트, 열선 핸들까지 되어 있는, 예, 차량 상태 외관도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판매가 2350만 원이고요. 2019년식입니다. 주행거리 10만 킬로 됐고요. 자, 용도 변경 렌트 이력은 없습니다. 고요. 사고 없고 단순 수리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 되겠습니다. 불량과 미세누유도 하나도 없는 이쁜 차량. 예, 엔진도 깔끔하고요. 계기판 괜찮게 되어 있고요. 1열 시트 상태 괜찮고요. 예, 양방향 통풍 열선 시트 핸들 열선 있고요. 버튼 기아로 되어 있습니다. 네, smart cruise control 되어 있고요. 네, 아주 멋진 차량이 되겠네요. 네, 하이패스 블랙박스 내비게이션 있고요. 전동 트렁크 되어 있습니다. 네, 차박하기 좋은 차량 HUD 되어 있고요. 네, 후방 카메라 되어 있습니다. 네, 뒷열에 열선 시트 양쪽에 되어 있습니다. 자, 미끄럼 방지 되어 있고요. 차선 이탈까지 되어 있고요. 네, 차량 상태 가족 단위로 어디 놀러 가고 아주 너무 좋은 차량이 되겠습니다. 차량 상태 아주 훌륭하게 되어 있는 차량이 되겠네요. 자, 다음 차량 보겠습니다. 네, 판매 가격 2350만 원입니다. 완전 무사고고요. convenience 스마트 센스까지 되어 있는 아주 멋진 차량. 2019년식이고 9만 킬로밖에 되지 않는, 네, 외관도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흰색 차량이 되겠습니다. 자, 성능 볼게요. 용도변경 렌트 이력은 있습니다. 자, 사고는 없고요. 단순 수리도 없는 완전 무사고, 예, 불량과 미세누유도 하나도 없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네, 엔진도 깔끔하고요. 차량 상태도 아주 멋지게 되어 있는 차량이 되겠죠. 양방향 통풍 열선, 핸들 열선 있고요. 버튼 기아로 되고 오토 홀드 되어 있습니다. 파킹 보조 되어 있고요. 네, 멋지게 되어 있죠. smart cruise control 되어 있고요. Convenience 스마트 센서가 되어 있는 차량이죠. 내비게이션 되어 있고요. 뒷열에도 양방향 통풍 열선 시트까지 되어 있고요. 측후방 경보, 예, 차선 이탈, 예, 미끄럼 방지까지 되어 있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자, 후방 카메라 있고요. 하이패스 블랙박스 기본 옵션들, 예, 옵션들 많이 추가가 되어 있죠. 메모리 시트까지 되어 있고요. 예, 차박하기 좋고 가족 단위로 어디 놀러 가기나 아주 패밀리카로 너무 좋은 차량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차량 하나 더 볼게요. 자, 판매 가격, 예, 자, 프레스티지 차량입니다. 자, 1인 신조 안전무사고 아주 멋진 차량, 스마트키 있고 내비게이션. 자, 판매 가격 2,449만원입니다. 2019년식입니다. 주행거리 10만 킬로로 된 아주 멋진 차량이 되겠습니다. 자, 성능 볼게요. 자, 용도 변경 렌트력은 있습니다. 사고 없고, 예, 단순 소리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 되겠습니다. 불량과 미세누유도 하나도 없죠. 네, 전동 시트로 되어 있고요. 시트 컨디션 아주 훌륭합니다. 와, 이쁘게 되어 있고요. 네, 이렇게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1열도 멋지게 되어 있고요. 네, 반자유주행 크루즈 컨트롤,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되어 있고요. 네, 양방향 통풍 열선 시트 되어 있고 핸들 열선 있습니다. 오토 홀드 있고요. 네, 파킹 보조 옵션 되어 있습니다. 네, 타이어 상태 양호하게 되어 있고 엔진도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깨끗하죠? 네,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예, 뒷열에도 양방향 통풍 열선 시트 있고요. 전동 트렁크 되어 있습니다. 네, 쫙 넓혀지죠. 네, 차박하기 좋죠. 네, 하이패스 블랙박스 있고요. 후방 카메라 있고요. 내비게이션 되어 있습니다. 네, 괜찮죠. 네, 측후방 경보, 미끄럼 방지, 차선 이탈, 네, 전동 트렁크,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메모리 시트까지 되어 있는 아주 멋진 옵션들이 되어 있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네, 괜찮죠. 예. 무시동 히터만 어떻게 좀 옵션 달아서 아니면 차박하기 좋은 차량으로, 예, 개조하셔도, 캠핑이나 아니면 요즘에 또 겨울철이니까 어디 놀러 가실 때도 아주 너무 좋은 아주 핫한 그런 차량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고 정말 마음에 드시는 차량 있으시면 저 위에 있는 전화로, 저희 이차타로 언제든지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